안녕하세요 여러분. 설 명절 잘 보내셨나요? 저는 지금 대전 오복다육 키핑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오전이라 사람들은 많지 않고요. 몇몇 분들이 나오셔서 다육이를 돌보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한가하고 조용한 키핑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면서 다육이가 젤리화가 되어가는 그런 기쁨이 또 있잖아요. 젤리화가 되어가면 더 예뻐지고 우리가 그렇게 키우고자 노력을 하잖아요. 우리 한 아이씩 예쁜 젤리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아이는 요 사과꽃이에요. 얘는 군생이에요. 군생. 자, 모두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엄마, 아빠, 그 다음에 자녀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5명의 자녀가 있는 대가족인데요. 처음에 살 때 제가 작년 2월 달에 샀네요. 1년 정도 된 아이인데 그때는 이 사과꽃이 굉장히 고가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샀을 때 많은 <laughs> 지인들이 자구를 내면 달라고 하면서 줄을 선다고 했는데 줄을 선 사람이 지금 한 5명쯤은 되거든요. 근데 어쩌나 <laughs> 지금 제 사과꽃이 지금 안타깝게도 자구를 내주지 않고 가족끼리 똘똘 뭉쳐서 이렇게 지내고 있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젤리는 여기 이런데 이런 것들을 젤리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젤리는 뭐냐 하면 생장점이 오래 묵으면 거기가 컬러감이 나타나고요. 컬러감이 좀 더 진하게 나타나고 또 반짝반짝 윤도 나고 조금 작아지고 보조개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상태를 젤리화가 되어 간다라고 이야기를 한대요. 그러니까 일단 젤리화가 되려면 오래 묵어야 되겠지요. 일단은 오래 묵은 아이한테서 젤리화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럼 사과꽃의 젤리화는 어떻게 변했는지 볼까요? 자, 여기 가운데 있는 아이 작지만 이렇게 작아지면서 예쁜 젤리를 나타내주고 있죠. 여기 제일 큰 아이도 이렇게 생장점이 작아지면서 이렇게 투명해지고 또 다른 색이 나타나면서 말랑말랑 젤리처럼 꼭 먹고 싶은 젤리의 모양이 이렇게 나타난답니다. 이 사과꽃 군생은요, 굉장히 인기 있는 아이예요.
여기가 대전 오복 다육이잖아요. 오복 다육 사장님께서 사과꽃 군생을 쇼트로 찍어 가지고 올렸는데 조회수가 어마어마했거든요. 자, 이렇게 인기 있는 사과꽃 군생의 젤리화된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정말 꼭 먹고 싶은 마음이 드는 그런 젤리를 가지고 있는 사과꽃입니다. 다른 아이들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이동을 해서 또 다른 맛있는 젤리를 찾아가 볼게요. 자, 누가 보조개가 예쁜 젤리가 있나? 자, 짠, 당첨. 자, 요 아이는 제클린입니다. 아이 깔맞춤 해놓은 것 좀 보세요. 빨간색 화분에 우유가 줄줄 흐르는 그런 화분에 이렇게 젤리가 가득한 제클린을 이렇게 심어 봤답니다. 요 가운데 생장점 좀 봐주세요. 제클린. 요 가운데 생장점이 이 아이도 오래 묵어서 이렇게 색깔이 변하면서 작아지고 투명해지고 그런 젤리화가 이루어지고 있죠. 젤리화가 된 제클린도 아주 예쁘고 귀엽답니다. 제클린이었고요. 또 다른 젤리를 찾아서 가볼게요. 그 앞에는 창들이 이렇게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또 다른 젤리가 좀 많이 있는데요. 어머, <laughs> 지금 키핑장 밖에 어떤 트럭이 왔어요. 근데 그 트럭이 그 뭐지? 뭐 각종 고물을 <laughs> 산대요. <laughs> 촬영하다가 이런 걸 만나면 당황도 되고 재밌기도 하고 <laughs> 그렇습니다. 제 아이들 찬찬히 보면서 자, 젤리화된 아이들 찾아가 볼게요. 자, 여기서 멈췄어요. 바로 여기에 있는 아이는 화이트 소울이라는 아이입니다. 화이트 소울. 이름은 화이트 소울인데 여기가 완전히 보라색, 검붉은 보라색으로 젤리화가 아주 많이 되었죠. 가운데가 꼭 흑장미처럼 이렇게 젤리화가 되었어요. 이렇게 윤기는 그렇게 나지 않고요. 이렇게 가운데에서 생장점이 완전히 젤리화가 되어서 밖으로 이렇게 다 퍼트리는 그런 형상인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 젤리화가 많이 진전된 아이 화이트 소울이었어요. 조금 더 가서요. 여긴 이런 철화나 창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엊그제 심은 라피네 철화 있고요. 자, 여기는 또 다른 철화가 있고, 자, 여기 드디어 왔습니다. 젤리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다육이 누다죠. 우리가 누다를 키우는 목적이 바로 요 젤리를 보기 위해서 키우는 거잖아요. 자, 여기 이제 제가 키운 젤리가 마침 이렇게 젤리화가 잘 진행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 볼까요? 여기 보면 일단 여기 얼굴이 좀 작아졌지요. 그리고 색깔이 투명하고 또 다 빨갛게 다른 색으로 변했어요. 그리고 요런 데 보면 보조개가 장난이 아니죠. 아주 아주 젤리젤리한 보조개를 가진 젤리 누다입니다. 자, 우리가 누다를 키우는 목적이 바로 이렇게 젤리화된 누다를 보기 위해서 키우고 있잖아요. 한번 자세히 볼까요? 자, 이렇게 위에 이쪽 반대 방향까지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젤리화된 누다, 색도 예쁘고 끝 생장점에 보조개도 예쁘고 꼭 따먹고 싶은 젤리젤리한 누다 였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또 하나의 누다가 있는데요. 요 옆에 아이는 제 친구가 키운 누다인데요. 이 아이는 완전히 분홍분홍하지요. 여기가 완전히 분홍분홍하게 되었잖아요. 제 거는 조금 더 빨간데 지금 이 둘 중에 누가 더 오래 묵은 걸까요? 정답은 이쪽입니다. 자, 여기 보면 여기는 이렇게 파란 녹색 계통 아이들 잎장이 없잖아요. 여기는 녹색 잎장이 이렇게 많은데 여기 보면 녹색 잎장이 하나도 없지요. 전부 이렇게 살구색으로 물들었고 여기 생장점 부분에서는 완전히 젤리화가 완전히 100% 이루어졌어요. 너무너무 예쁘죠. 먹기에도 아까울 만큼 아주 아주 예쁜 그런 젤리 누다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를 이렇게 오랫동안 키우면 이런 젤리 누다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저쪽에 반대쪽에 있는 아이들한테 가서 반대쪽에 있는 아이들 한번 볼까요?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여기, 자, 요 아이는 흑장미예요. 제가 흑장미를 거의 2000 흑장미를 자, 2020년에 그때부터 키웠으니까 한 2년 반 정도, 한 3년 가까이 키운 것 같은데요. 이렇게 흑장미도 처음에는 푸릇푸릇한 색깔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묶다 보니까 여기 생장점 부분이 이렇게 변해가지요. 조금 더 가까이 가볼까요? 이렇게 생장점 부분이 변형이 약간씩 이루어지면서 색깔도 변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젤라틴처럼 쫄깃쫄깃 투명한 젤리처럼 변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여기 꽃대도 이제 올리려고 준비하고 있네요. 여기 어디께 금기도 있었는데 여기 <laughs> 저는 금이라고 믿고 싶습니다. 여기 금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금줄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저의 흑장미였고요. 그리고 또 살펴보면 저기 젤리 하면 또 대표적인 주자, 여기 있네요. 여기 젤리 하면 또 대표적인 주자 누굴 바로 트럼소죠. 트럼소. 자, 트럼소라는 아이를 전에 몰랐는데 그 농장의 사장님께서 트럼소를 키우셨는데 여기가 아주 붉게 변한 거예요. 그래서 어머, 사장님 여기 왜 그래요? 그랬더니 이 트럼소가 잘 키우고 묵둥이가 되면 여기가 빨갛게 젤리화가 된대요. 그래서 저도 그 젤리화가 되는 과정을 계절마다 봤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빨간 젤리를 보여주는 그 계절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약간 연한 젤리의 흔적만 남아 있는데요. 나중에 정말 젤리화가 되는 그런 계절이 오면은 더 정확히 예쁜 젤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아이들 중에서 생장점이 오래 묵으면 투명해지면서 색깔이 변하고 맛있는 젤리처럼 변하는 그런 젤리화가 되는 아이들을 몇 아이 살펴보았어요. 자, 여러분들도 그런 젤리화가 되는 아이들 키워보면 그 아이가 조금씩 조금씩 묵으면서 젤리화가 되는 과정을 보는 그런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그래서 그 재미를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